성도 여러분, 성탄절 차차 어떻게 한번 해보셨나요? 좀 따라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좀 틀려도 괜찮으니까 대강림절, 성탄절 이브 밤을 준비한다 생각하시고 연습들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일 이후에 성탄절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댓글 올려주신 것 이렇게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영재 권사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나의 생명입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이 늘 내 마음 속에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생명 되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임을 고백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기다림으로, 대강림절의 기다림으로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홍정자 권사님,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빛 가운데 오시어 어두운 세상 밝혀주시는 생명 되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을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우리 권사님에게 권사님의 그 모든 삶 속에 참 밝은 빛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영옥 권사님, 저도 세상의 빛이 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명란 권사님, 빛으로 오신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시며 내 안에 주님만 영접하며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시면 우리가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김미자 권사님, 나의 사랑 하나님께, 하나님께 편지 쓴 거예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 인생의 여정에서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것을 세 가지로 요약해보며, 여러분들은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런지, 여러분들의 그 잠깐이지만 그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것들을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첫째, 나의 달려갈 길 다 마친 후 제 영혼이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이 가장 기쁘고 행복할 것 같다고 그랬고요. 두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주님 만난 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그날이 기뻤고요. 세 번째는 사랑의 동산에서 3일 동안 <laughs> 지냈던 것 가장 기뻤다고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권사님에게는 동산의 경험이 지금까지도 감동으로 남는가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 저는 1번째 그날을 사모하며 마구마구 기다려지고 기대되고 설렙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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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냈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영희 권사님, 빛으로 오신 주님 계셨기에 늘 감사합니다. 주님 오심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예수님 탄생하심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쓰셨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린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주님께서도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권사님 만나기를 기대하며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김경희 권사님, 어두움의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빛을 보며 길 잃지 않게 하옵소서. 아마 지금까지도 우리 권사님의 인생길에서 주님이 빛으로 빛이 되어 주셔서 이끌어 주셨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또 그렇게 살아오셨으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빛이 되어 주셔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익순 권사님, 참빛으로 오신 주님을 모시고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들을 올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교회에 많은 일들로 봉사하게 하신 우리 권사님, 그 나라 갔을 때에 난 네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다. 내 일을 이렇게 이렇게 거뜬하게 잘 이렇게 감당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웠다, 좋았다 이렇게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오미영 권사님, 나 대신 죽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부끄러운 내 모습을 회개합니다. 내 모습 회개합니다.
우리들 다 부끄럽고 또 주님 만날 그날이 너무 기다려지고 기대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부족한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그렇게 또 주님 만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결케 해주시고 또 만남의 기쁨과 감격이 매일매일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두견 장로님 올려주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오심을 기도로 준비하고 기다립니다. 나에게 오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그 은혜로 예수님 전하게 하옵소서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언제나 구원의 은혜를 고백할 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오신 주님의 빛된 빛이라는 사실을 고백해내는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또 우리 장로님의 그 매일의 삶 속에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서기를 바라는 그 소망, 그리고 또 어찌하든지 주님 앞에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 마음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정승호 장로님 올려주셨습니다. 잠시라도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다고 생각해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감사가 넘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지 묵상해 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내 삶에 주님이 없다면, 또 주님이 계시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모르겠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오히려 편할지 모르지만 주님이 없는 삶의 비참함을 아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근데 그 사실을 안다는 것이 구원이고 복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셔야 하는 이유가 다른 세상 어떠한 것보다도 나에게 얼마나 주님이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또 확인하게 되는 그런 대강림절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귀한 묵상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우리 이몽배 장로님, 주님 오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악들을 대속해 주시고 재림의 약속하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순간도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 주님을 만나서 그날 만날 것을 확신하는 귀한 은혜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명숙 권사님 올려주셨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전달자 되어 부끄럽지 않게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그리고 부끄럽지 않게 처음 크리스마스 때 저들이 살아간 믿음의 자리, 신앙의 자리, 그 자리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주님 맞을 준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 더욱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누리는 기쁜 성탄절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동근 장로님 올려주셨습니다. 주님은 내게 빛으로 오셔서 소망을 주시며 또 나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은 빛으로 오셔서 복음의 비밀을 참여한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내게 빛으로 오셔서 소망을 주시며 또 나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장로님에게 빛 예수 그리스도, 우리 장로님에게 소망 예수 그리스도, 장로님을 붙들고 계신 분 예수 그리스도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을 또 붙드셔서 또 하나님의 필요한 도구로 귀하게 남은 여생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우리 노가열 장로님, 어둠 속에 있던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빛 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두움의 긴 터널도 빛 되신 주님과 함께함으로 기다림으로 통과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힘드신가? <laughs> 어두움의 긴 터널, 어둠 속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어요. 우리 장로님 힘내세요. 우리 주님께서 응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 사랑하시고 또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지켜주시고 또 잘 이겨나가게 해주신 과거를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도 우리 장로님 어떠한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제 지켜주실 것이고 종국에는 믿음으로 산 우리 장로님에게 잘 살았다, 감사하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최경남 권사님 소개합니다. 빛과 생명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의 탄생일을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며 축하하는 성탄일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올해는 부득이하게 그러지 못함을 헤아려 주옵소서. <laughs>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그래요. 우리 함께 그 성탄 이브 저녁에 전 교인이 모여서 함께했던 그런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하지 못함에 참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탄절 차차 <laughs> 연습 잘 하셔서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혜영 집사님, 주님의 생명이신 빛을 요한을 보내어 증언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한 것처럼 저에게 주를 믿고 영접하고 주를 증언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 엘리사벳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집사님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요. 제가 잠깐만요. 우리 저기 교회 올라가는 계단 옆에 카드로 붙여 있는 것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나의 작은 생각에 담을 수 없기에 잠잠히 묵묵히 신뢰하며 기다리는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소서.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 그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안은숙 사모님, 부목사님 사모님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너무 크고 놀랍고, 그리고 그 사랑 생각하면 우리의 모습이 너무너무 작게 느껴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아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또 소망하고 또 사랑하는 우리 사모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준혁이, 사랑하는 준혁이 예수님 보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여준혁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 나도 너 사랑해. 나도 너 보고 싶어. 내 사랑하는 여준혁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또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준혁이 마음에 더욱 가득히 채워지고 또 풍성해지는 귀한 주님의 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준하 있습니다. 우리 부목사님 둘째 아들. <laughs> 예수님 우리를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여준하. 이렇게. 예수님이 그러실 것 같아요. 네가 내 아들이어서 나도 기쁘다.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너 사랑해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항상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을 항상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차세미 선생님, 먼저 엄마 아빠 더욱더 주님과 교제하시기를, 말씀 마음판에 새긴 삶 사시기를, 주님의 마음 헤아려 주님의 마음이 된 내 마음이 되기를 써졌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 된 삶, 그러니까 전도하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삶, 그러니까 전도하는 사람이 되고 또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그리고 나는 없고 예수님이 주인 된 삶을 살아가기를, 누구와 함께? 남편 박평재와 함께 살기를, 그렇게 <laughs> 기도하며 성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정말 귀한 축복을 주셨어요. 하나님 안에서 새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또 이렇게 내년에는 우리 박평재 선생님이 또 중고등부 교사로 이렇게 또 봉사하게 하시고, 아무튼 귀한 가정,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 주님이 주인 되는 가정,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 축복하시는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성탄과 함께 누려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내 거는 왜 안 나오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좀 양이 많아서 지난주에 올려주셨던 분은 이번 주에는 이렇게 좀 다른 분을 위해서 이렇게 좀 뺐습니다. 이해를 좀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좀 길어도 다 하겠습니다. 아예 올리지도 얘기도 안 해주는데 나는 안 해야 되겠다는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꼭 또 댓글로 주일 이후에 좀 올려주시고, 혹시 소개 안 된 분들이 안 올리면 제가 그런 줄 알고 오해합니다. 다른 때는 안 올려도 다음 주에는 꼭 올리셔야 합니다. <laughs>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이 있어서 어렵지만 힘들지만 더 힘이 납니다.
오늘도 예배 잘 드려주시고 코로나의 위기가 점점 더 이렇게 우리 주변을 다가오지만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한해 평안하고 건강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그 믿음의 도를, 믿음의 길을 잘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많이 올려주시고 또 여기에 올릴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구역장님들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항전직들만 제가 단톡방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주셔도 되고 때로는 엽서 성탄 카드를 교회 올라가는 데 써서 붙여주셔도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이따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